안녕하세요. 술 빚는 신이쌤입니다. 여러분, 히비스커스는 신에게 바치는 꽃이라는 의미이며 모습도 무궁화와 닮아 있어 우리에겐 더욱 친숙하게 보이는 꽃입니다. 히비스커스 꽃으로 만든 전통주 삼양주는 한 번에 청주, 막걸리, 원주 세 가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히비스커스는 시큼하면서도 달콤한 과즙향이 나고 카페인이 없기 때문에 카페인 성분에 예민한 사람도 안심하고 섭취가 가능합니다. 히비스커스에 들어있는 성분이 우리 몸에 탄수화물이 흡수되는 것을 억제시키는 효과가 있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히비스커스 꽃은 혈관을 넓혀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어 혈압을 낮추는 효능이 있으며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을 증가시키는 효능도 있습니다. 색이 목적인 히비스커스는 발효되는 과정에 색이 변질되거나 날아가기 때문에 히비스커스 분말 50g은 채주 후에 넣고 혼합해 주어야 예쁜 와인색을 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전통주 히비스커스 술맛 기행을 떠나볼까요? 맵쌀가루 2kg에 끓는 물 5리터를 넣어 범벅을 만듭니다. 완성된 범벅을 차게 식힌 후 곱게 빻은 누룩을 넣고 묽은 죽이 될 때까지 여러 번 치댄 후 발효통에 담고 36 내지 48시간 내에 2차 밑술을 만듭니다. 맵쌀가루 2kg에 끓는 물 5리터를 넣고 범벅을 만들어 놓고 식혀놓은 범벅에 1차 밑술을 붓고 죽처럼 될 때까지 혼합한 뒤 발효통에 담고 24 내지 36시간 내에 3차 덧술, 고두밥 짓기를 합니다. 찹쌀 8kg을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깨끗이 씻어 물에 3, 4시간 동안 불린 후 채반에 건져놓고 30분 이상 물기를 빼줍니다. 배솥에 젖은 면보자기를 깔고 그 위에 물기를 뺀 찹쌀을 넣고 끓고 있는 찜기에 40분 찌고 10분간 뜸을 들입니다. 차갑게 식힌 고두밥에 완성된 2차 밑술을 붓고 고두밥이 깨지지 않도록 잘 섞어 혼합을 해줍니다.
3차 덧술을 발효통에 넣고 25도에서 발효를 시키며 고른 발효를 위해 10일에 한 번씩 저어줍니다. 3차 덧술 후 20일 정도가 지나 술던 내부의 고두밥이 모두 가라앉고 맑은 술이 보이면 거의 발효가 끝난 상태이니 술 거르기를 합니다. 거름망에 술지게미를 넣어 손으로 짜서 걸러 용기에 담고 히비스커스 분말 50g을 넣고 잘 혼합해 줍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면서 위에 맑고 깨끗한 술이 뜨고 지게미는 가라앉습니다. 히비스커스주는 생주로 사용하기도 하고 맑은 술은 떠내 청주로 사용하게 되고 나머지 지게미는 물을 첨가하여 막걸리로 사용합니다. 여러분, 히비스커스 꽃은 긴장과 불안감, 우울감 등을 해소시켜주고 정서적으로 편안하고 안정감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긴장감이나 불안이 있어 기분이 밝고 편해지기를 원하신다면 히비스커스 삼양주 한 잔 어떨까요?